얘 방송 중 아니에요?
자, 나 솔랭 15점 뭐 어떻게 점수 올리라고.
얘는 갑자기 뭐지? 소신 있어서 박세로이란 것 같은데.
어허, 같은 팀이야?
같은 팀이에요?
혼 좀 나자. 안 되겠다. Most 챔피언 갑니다.
사일은 사일 베나야. 아니, 일단 미드겠지 이번엔?
디코 닉네임 어떻게 봄? 디코 아이디? 내 아이디 어떻게 봄? 디코 내 아이디?
근데 디코 이거 어떻게 침투하지? 서로 할 줄 모르는데요? 네? 아, 됐다. 감사합니다.
다시 돌릴게요.
네.
아, 그래, 그래.
뭐하지? 사일러스 진짜 재앙이네.
이렐리아 맛집, 키아나가 맛집을 너무 잘 찾아가던데?
내 말 들려?
들림, 들림.
잘 들려? 잘 들린?
엉덩이 흔들어 볼게. 보이지? 토끼꼬리?
그렇게 흔들어서 오겠냐고.
이걸 안 온다고?
그걸 왜 오냐고.
<clears throat> 야, 아래 들어온 거 같은데?
야, 어?
아래 들어왔잖아. 아, 이거 어그로 좀.
Q를 써라. Q를 못 맞출 자신.
아, 일부러 안 쓴 건데, 이거.
뭘 일부러 안 써. 맞출 자신 없으니까 안 썼지.
아, 뭔 소리야. 뭔 소리야.
오.
맞추지. 던지면 맞춰. 일부러 방심 유도
맞춰야지. 방심 유도 이러고 있네.
할 줄 모르네. 아, 솔클 따이면 딜량 내기?
솔킬 따,
이 판 딜량 내기?
솔킬을 어떻게 따이냐고.
<clears throat> 네? 아, 아, 응란? 마이크 꺼졌나? 말이 없지.
이래도 이겨, 이래도.
확인, 핸디캡 확인했어. 확인요.
아씨, 근데 좀 힘든데?
아, 나 뭐하냐, 근데. 아, 진짜.
쓸 걸 그랬나?
야!
아, 어,
아가 아니라, 씨. 아니,
아, 맛집, 아니, 맛집 4분에 맛집 개봉한다. 이거 오픈한다고? 진짜 오픈런 했네, 이거? 뭐냐? 아, 나도 한 입만. 아, 게임, 아. 나 캐리할게, 캐리할게.
니가 캐리를 어떡해.
좀만 기다려, 좀만 기다려. 아, 아. 좀만 집중해주세요. 이거 뭐예요, 근데?
<laughs>
아. 아니, 서포터 근데 가만히 서 있으면서 미드, 아니, 이거.
아니, 씨, 왜 이게 죽어? 아! 아니, 씨, 왜 이게 죽어? 아!
<clears throat> 유후에나.
야, 라인 밀고 한번 와봐. 진짜 잡을 수 있어. 노플이야.
집에 있는데 지금 뭔 소리야. 뭐 어딜 보고 있는 거야?
아니, 그냥 라인 밀고 오라 했잖아, 그니까.
보고 있는 거야? 확인.
빨리, 빨리 와라, 빨리, 빨리.
top 뭐, 사이프 웨이브 안 나올 것 같아.
<laughs> 아, 와봐. 아, 진짜.
알겠어. 너 안 간대? 좀 알아? 진짜. 아, 게임 대충 하네.
잘만해, 잘만해. 노플, 노. 노플, 노.
아니, 도너츠를 팔고 있어, top에서. 아, 이거 와드 있네. 아, 네, 아.
와드, 뭐야.
아, 진짜. 호감띠.
텔 탈게? 아니, 아.
아, 게임 대충 하네.
라인 도둑이네, 라인 도둑이야, 이거.
말이 안 되긴 하지, 지금 이 사태가. 아, 아, 네? 짱란? 아, 개빡이네?
<laughs> 아니, 그렇게 하면 안 되지. 아유. 야, 카이사가 안 돼? 야, 아래 와줄 수 있어?
못 가, 못 가.
진짜, 진짜 안 와, 이거? 이거?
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이야, 가는 중이야.
노플, 노플. 야, 얘는?
좀 해봐.
아, 못 잡았다.
그대로 top 가면 돼. 넉살 잡아볼게. 어. CS만 먹고 계세요.
다 먹을 수 있어?
오면 뭐, 되나?
대시 없어서 못하고 있어.
좀 해보던지.
요!
해주잖아.
아, 뭐하냐?
가만히만 있으라고. 형 안돼. 안돼! 안돼!
퍼즈가 왜 니 형이야.
어? 뭐지? 아, 0킬 6데스 지금 말 너무 많은데 이거? 아니 위아래서 똥이 자꾸 흐르네 이거.
미드가 너무 지방령이다. 아!
아, 얘 뭐냐고. 나 하나 안 시켰다고. 아!
아니, 이걸 죽어준다고? 대각선 안 지키냐?
대각선인데 왜 우리 대각선에서 손해보지 근데? 왜 죽어있는 거냐 대각선에서? 분명히? 대각선 맞지? 대각선에서도 사상자!
너랑 말이 안 통한다.
아, 연습하자고 솔랭 하자더니 이거.
야, 투패, 아, 노플인데? 바로 줄게.
<laughs> 아, 내 눈! 아, 진짜 그냥 게임 대충 하네. 리프트 해야겠다. 불건전한 게임 플레이.
말 가려서 해라, 말 가려서. 뭐야, 이건?
아.
아,
BJ 유성훈님 별풍선.
아니, 씨.
아니, 씨. 그냥 놀고 있어, 손잡고.
트페 텔 탔다, 야. 나 bottom 할게. 시야만 끌어.
아, 이거 싸움 좋아 보이는데?
아니, 텔 왜 타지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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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.
아유, 씨, 텔 왜 타지?
아, 자꾸 옆에서 공치는 공치.
왕호형?
공치는 공치는 뭐냐고, 이거. 조용히 좀 하세요.
왕호형한테 왜 그래?
어?
왕호형이 좀 시끄럽긴 한데.
어? 깼죠? 포탑 깼죠? 깼잖아. 깼다고 말해. 아. <clears throat> 그냥 가서 저거나 깨면 안 돼? 미드 포탑?
왜 이렇게 바라는 게 많지? 하는 거 없으면.
게임 잘하네.
야!
아, 주랭란? 뭔 거야? 알았잖아.
어, 막았다.
아, 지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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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렸다. 가만히만 있으라고.
지렸다 이러고 있네. 그냥 집 갔다 가는 중 여기.
알아?
뭘 알아.
아, 공부한대, 공부한대?
아, 알았으면 살겠지?
Top 차이, top 차이. 야야야.
아, 그냥 뭐, 다 말해줘도 죽고 있으면 어떻게 갱하냐?
아, 그웬. 아, 그웬 템 봐라. 아니, 그웬 템 봐라.
아니, 말해, 내가 해줬고, 알고 있다 했고,
도망을 못 가겠네. 그웬 템이 저래서 도망을 못 가겠네. 아, 카이사 top 간다.
알아. 어떻게 길래?
이렇게 안 따인다면서요. 1분에.
내 아이인 거야.
대충 하네. 하자, 얘들아. 야, 시원하게 하자. 합류해. 합류해봐. 헬봐.
끝났어, 끝났어, 끝났어. 어때?
딴 그웬 좀 치워봐. 아.
야, 쳤어?
아니?
빨리 쳐라.
쳤는데? 어디 감? 방금?
와, 쓰레 누르고 있네, 씨. 와.
아, 안배사 이거 진짜. 아, 이거 진짜 역대급이네 이거 안배사? 트롤 뭐지 이거 근데 진짜로? 아, 네, 14점. 아.
아, 내 18점.
와, 18점 까이고 있네. 왜 트롤한 사람은 18점 까이고 왜 이거 잘하는 사람은 24점 까이냐 이거?
한 판 더,
룰 이상한데?
한 판 더 돌려.
아, 이거 아레나.
방종이야? 너 방종이야?
아레나 판.
아니다, 안 된다고.
방종 나 이제 하려고.
와, 진짜 비호감이다.
아, 응가란 말 안 되네 이거.
언제나 응원하고 있어요. 항상 행복하고 건강하길 바랄게요.
야, 똥카야.
아, 응란 이거. 똥란 이거. 아, 똥란 수고. 똥란.
아, 근데 너무 많이 죽긴 했네.